또 하나
안녕! 리원채널의 리원이에요. 오리님이에요. 오늘은 저의 리원채널에 새로 들어온 캐릭터와 장난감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야,
리원님 이거 보여주세요. 얘는 피카츄예요.
피카츄.
어때요? 귀엽죠? 여기 귀가. 피카츄는 전기주입니다. 토끼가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꼬리를 오리님이 팍 뗐어요. 그래도 예쁘죠? 네.
그래도 예쁘죠?
오리님 지금 소개시키는 거죠? 네, 죄송합니다.
나 죄송합니다.
네, 어딨어? 새로운 캐릭터. 새로운 캐릭터는 짜잔, 경찰 뽀로로입니다. 안녕하고 있는 뽀로로. 안녕, 내 이름은 뽀로로야.
나 이름이 피카츄야.
성대모사 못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 NC백화점에서 이거는 피카츄는 제 거고요. 이 타요 시리즈는 타요 태엽 시리즈는 오리님 겁니다. 이 정말 소리가 정말 시끄러웁니다.
어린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시끄러워. 아, 예, 조용히.
누나, 요조. 저.
그래, 타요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네, 여기 2호차라고 써있고요. 라니 이렇게 생겼고요. 네, 잠만보님, 오늘의 미션은 뭡니까? 아, 네. 아, 미션 하기 전에 저의 학교에서 입는 반티인데요. 여기 김리원이라고 써있습니다.
꼬리, 꼬리.
여기 제가 1학년 4반이라 가지고 여기 4반이라고 하트, 아이, 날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나, 하트 보여줘. 하트. 하트 보여줘.
아, 앉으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잠만보님, 오늘 미션 알려주세요!
누나, 하트 보여줘.
오늘의 미션은
하트.
네.
하트 보여줘. 하트.
레이저 잡기입니다.
누나, 하트 어딨다, 하트.
네. 하트? 아니, 하트가 아니라 날개. 네, 레이저 잡기입니까?
네, 레이저를 잡을 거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는 신중하게 잡아.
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신중하게 잡아야 해. 어이다! 어이, 잡았어!
아, 내가,
아, 잡았다!
나,
어디가 잡았어!
<laughs> 내가 잡을래.
아, 이제 이거를. 아, 어렵습니다. 어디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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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어디 있습니까? 여기다! 여기다!
내,
여기다! 야, 어디 있어? 어, 여기다!
아, 내가 잡을래.
어, 여기다!
아, 내가.
여기다 잡았다! 잡았어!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세요. 네. 어때요? 정말 재밌어요. 어, 뽀로로. 뽀로로! 아, 여기 있다, 뽀로로. 아, 뽀로로입니다. 류에 나와볼래?
네.
나와볼래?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는데요. 나와볼래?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
좋아요. 빵빵빵.
안녕!
안녕.